지구 생태계와 인류의 삶에 매우 중요한 존재 바다. 그만큼 풀어야 할 현안들이 쌓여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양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 해양 데이터 기반 연안 해양 디지털 트윈을 실현하며 지역 현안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 경기인천씨그랜트센터. 해양 한국발전 프로그램 최우수 센터라는 빛나는 성과를 남긴 경기인천씨그랜트센터는 경기 인천 지역에서 해양 특성화 자원을 개발하고 해양 인재 양성에 기여하는 지역 현안의 맞춤형 해결사 역할을 해냈습니다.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세 가지 연구 과제를 발굴하고 추진해 나간 경기인천씨그랜트센터. 첫째로 우리 모두의 과제가 된 해양 쓰레기에 관한 것입니다. 해양 폐기물 저감을 위한 전주기 관리체계 지원 방안에 대한 연구를 진행한 것인데요. 먼저 특정 구역 어업 과정 중 그물에 걸린 쓰레기로 불편을 겪는 어민들을 위해 부유성 쓰레기 모니터링을 진행한 경기인천씨그랜트센터는 과거 삼십 년 이상 된 비닐류 플라스틱 쓰레기가 타 지역 대비 집중 분포됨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지피에스 표류 부위 이동 경로 추적을 통해 특정 구역 내 부유성 쓰레기의 고립 및 집적 가능성을 확인하였고, 거동 특성 파악을 위한 수치 모델 구축 및 입자 추적 모의를 진행해 해양 쓰레기 저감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지속적인 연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정밀 해양 관측 장비를 활용한 해저 지형 변화 모니터링을 통해 주요 항만 침적 폐기물 분포 현황 파악에 나섰습니다. 그 결과 기존 조사 방법에 비해 여섯 배에 달하는 침적 쓰레기 분포량을 측정하여 침적 쓰레기 수거 사업에 대한 과학적 데이터를 지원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 쓰레기 관리 체계 지원을 위해 해양 쓰레기 데이터 확보를 위한 시민과학 모니터링과 해양정화 플로깅 활동을 활성화하고 해양 유관기관과 함께 해양 쓰레기 관련 기획과 공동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염생식물 군락지 조성 및 최적 서식 조건에 대한 지역 특화 해양자원 실증 연구입니다. 해양 보호와 지속가능한 블루카본 조성을 위해 노력을 해왔던 경기인천씨그랜트센터가 탄소 포집 능력을 갖춘 염생식물 군락을 통해 지역 특화 해양자원 실증 연구 및 해양 환경 개선을 위한 모니터링에 나선 것인데요.
폐염전에 염생식물 씨앗 파종 및 모종을 이식하여 염생식물 인공군락지를 조성해낸 경기인천씨그랜트 센터는 염생식물 성장 조건 및 분포 모니터링 조사를 위해 전북 씨그랜트 센터와 공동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자연 갯벌과 대조 연구를 통해 특정 염생식물 최적 성장 및 서식 분포 조건을 파악함과 동시에 갯벌의 건강 회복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세 번째 연구 과제는 삼 단계에 이어 지속 연구 개발한 복합 해감 축양장치입니다. 미세기포수 분당 발생량을 두 배 개선하여 축양장치 기능을 고도화하고 어촌계 두 개소의 무상 설치 협의를 완료한 경기 인천 씨그랜트 센터는 특허 출원 완료 후 기술 이전을 통해 사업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 성과를 확대 보급하기 위해 대민 교육과 홍보 또한 꾸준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주요 협업기관과 함께 다양한 대민교육 활동을 진행할 뿐 아니라 관련 기관들과의 협력 체계를 강화하며 지역 이슈 협력 사업을 추진해낸 것인데요. 또한 글로벌 해양 이슈 공동 대응에 나서며 국제 협력 체계를 구축해 국내외 협력 범위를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의 결과로 이 년 연속 최우수 센터의 자리에 오른 경기인천씨그랜트 센터. 많은 연구 성과를 발판 삼아 해양 쓰레기 관리 체계 지원과 지역 특화 해양자원 실증 연구의 내실화를 위한 연구 개발을 이어가며 경기 인천 지역을 중심으로 글로벌 해양 이슈에 대한 씨그랜트의 역할을 확대해 나갈 것입니다. 모두를 위한 바다를 위해 나아갑니다. 경기인천씨그랜트 센터.